오십다섯 살 신해생들 제일 걱정스러운 또 신해생들이다.
신해생. 계해생보다 더.
음, 갈수록 그렇다니까.
<laughs> 아.
어, 이 신해생들은 뭘 해도 안 돼, 이 사람들.
음.
뒤로 자빠져도 코가 깨지고.
네, 네.
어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예.
네. 아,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오 년 우리 돼지띠 분들, 아, 좀 걱정이 많으시, 네.
어, 어, 음. 어, 그, 어, 근심 걱정이 많아. 어. 십 대 내가 좀 넣어줄게.
십 대 정해생.
어, 정해생 열아홉 살 대학 가야 되잖아.
음. 네, 가야죠.
어, 대학 가야 되는데 애들은 점점 줄어드는데 대학은 점점 없어지는데 왜 학교 들어가는 거는 점점 더 어려워지는지 모르겠어.
음. 네. 음.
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이 <laughs> 아이들이 살아가기에 너무 힘든 세월을 겪는 것 같아. 음, 이 친구들이 삼재가 들어오잖아.
음.
삼재가.
네.
아웃수에 삼재가 들어오니 모든 부모님들이 또 잘 해줘야 된다. 음?
음.
그러니 공덕을 많이 닦아야 이 친구들이 올해 실수 없이 가고자 하는 대학을 가니 그냥 신년회부터 잘 닦아서 해운년을 잘 마무리하고 기쁨을 맞이하는 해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열아홉 살 넣었어요.
음. 음. 음.
서른한 살 을해생들. 아, 이 친구들은 크게 뭐나 들어오는 입삼재는 나쁘지 않게 들어와.
오, 다행이다.
음, 입삼재는 좀 나쁘지 않게 들어오는데 날삼재를 조심해야 되니 좋을 때 뭐든지 잘 받아들여야지 나갈 때도 잘 나간다고 나는 생각하거든.
음.
그러니까 들어올 때 지혜롭게, 음, 요즘 애들은 다 똑똑하니까 좀 지혜롭게 잘 해서 헤쳐나갔으면 좋겠다.
음. 음.
틀금이나 뭐 이성 간에 뭐 싸울 일이 있다 이러면 그런 것도 좀 조심하고, 남한테 또 싫은 소리 하는 것도 좀 조심하고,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되겠다.
음. 음.
말에서 천냥빚을 갚는다고 그러는데 이 친구들이 괜히 말에서 실수가 나오면 회사에서도 욕먹을 일이 생기고 이성 간에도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요즘은 정말 이성 문제가 심각하잖아.
음. 맞아요.
심각해.
뉴스 나오잖아.
내가 아니라는 법은 없으니 말은 항상 따뜻하게 해서 헤어지는 거, 그런 것도 좀 전달해주고 싶고.
음. 음. 음.
마흔세 살 계해생들 갑진년에도 그 나이 좋지는 않았잖아.
네.
그러니까 이게 왜 이 문제냐. 삼재가 온다고 삼재가 힘든 게 아니라 마흔 살이 접어들면서 그 운을 제대로 잡지를 못해서 해운년이 삼재하고 상관없이 복삼재도 있는 것처럼 그 해운년을 갖다가 잘 맞이를 해야 되는데 삼자와 사자의 그 운이 또 달라지는 법이거든.
음. 음. 음, 음,
사람의 이 사주 속에. 근데 그거를 아마 맞이를 잘 하지 못해서 마흔하나, 둘 힘들다.
음, 음,
근데 또 삼재까지 오네? 음, 얼마나 힘들겠어.
음.
어, 답답하지.
답답하죠. 무섭고.
물 속으로 들어갈 정도로 힘든 일이 생긴데 이 계해생 분들은 을사년에 물이 가까운 데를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.
음,
잘못하다가 물에 빠져 죽을 일, 또 물에 끌려갈 일, 어, 아니면 나도 모르게 음, 힘든 고비를 겪다가 어, 이래 살아서 뭐 하나 하고 또 급작스럽게 그런 일들이 또 들어오면은 위험한 상황이 되니까 물을 가까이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.
음, 음,
음.
네.
그러니까 뭐 용기 내라는 수밖에 없잖아. 어.
음,
바닥을 쳐서 힘든데 뭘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하지는 못하겠다마는 삼재 맥이라도 없으면 없는 대로 잘 풀, 풀어서 했으면 좋겠다.
음, 음.
오십다섯 살 신해생들 제일 걱정스러운 또 신해생들이다.
신해생. 계해생보다 더.
음, 갈수록 그렇다니까. 어, 이 신해생들은 혼자 사는 사람들이 참 많을 것 같아.
아, 맞아요.
근데 혼자 이게 신에 좀 가물이 강해. 이 신해생들이 거의 무당 빰칠 정도로 촉도 좋고 감도 좋고 그러니까 어, 무당 머리 꼭대기에 앉아갖고 지가 점을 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.
음, 음, 음,
이 신해생들이.
음.
그러니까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겠지. 아, 이 신해생들 그 해가 윤달이 끼어서 오월달에 태어난 사람들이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아. 그 신해생 그 해가 신해년이 윤 오월달에 끼었는데 윤 오월달에 낀 사람들이 고락을 좀 더 많이 겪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뭘 해도 안 돼 이 사람들.
어, 중에서도, 음,
뒤로 자빠져도 코가 깨지고 어, 결혼을 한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야.
내년에, 네.
근데 거기에서도 적신호가 들어와. 그러니까 그저 내가 죽었다 하고 사는 수밖에 없어.
아,
죽었다 하고 사는 수밖에 없는데 이 신해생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성질들이 신의 스파크가 팍팍 튀는 사람들이라서 성질들이 다 급하고 성질들이 다 보통이 아닌 사람만 있어. 음.
대단하시네요, 다들.
근데 이 사람들이 또 장점은 있어. 돈이 마르진 않아.
음,
사주팔자에 그런 고비는 되게 많은데 돈이 이상하게 마르지는 않아.
음,
좋은 거는 그건데 나머지는 다 좋지 않아.
음,
어, 그러니까 한 번 결혼하고 두 번 결혼했는데도 참 그거 힘든데 그걸 또 유지 못하는 해가 오잖아. 그러면 좀 힘들지 않겠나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입삼재, 눌삼재, 날삼재 정말 조심해야 돼.
음, 음.
삼 년의 고비야.
음, 엄청난 고비야.
아하.
고비가 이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. 몸으로 뭐 해치거나 이런 거보다 인간의 해, 뭐 사업의 해, 고락이 인간으로 오는 고비가 정말 힘들거든.
음. 음.
어, 피가 마를 정도로 힘든 일들이 생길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기해생들.
음. 음.
이 양반들은 무조건 가까운 데 아는 선생님들이 있다 이러면 무조건 이유 불문하지 말고 뭐 재수굿이든 운맞이든 성주맞이든 어, 삼재맥이든 뭐를 달아서 만드는 게 법이야.
어. 어. 음.
뭐든지 했으면 좋겠어.
원래 선생님께서 이유 달지 말고 이런 말씀 안 하시잖아요.
어, 이 사람들은 이유 달지 말고 무조건 해라라고 하고 싶어.
어떤 연유에서 이유만 알려주세요.
음,
이유 여기서 들어볼게요.
어, 접시물에 코 박는 일이야. 아, 이렇게 사람이 갈 수 있나? 이렇게 무너질 수 있나? 별거에 아닌 거에 무너, 큰 것도 아닌.
음.
그리고 지금 벌써 이미 갑진년 해운년 하반기에 벌써 치고 들어오는 게 더 많아, 이 기해생들이. 팔 부러지고 다리 부러지고 눈 멀어지고 어, 이빨 나가고 차 사고 나고, 음, 벌써 이렇게 경고를 집어넣는단 말이야.
음. 음. 네.
어, 경고를 갖다 집어넣고 애인이 있는 사람들, 남자고 여자고 애인들이 많을 것이다, 이 양반들은.
음.
음, 기해생들은.
음.
그러면 거기에서도 문제가 생겨서 가정에 또 풍지박산 나는 일들, 차라리 헤어지기라도 하면 한 가지로 헤어져 괴롭기는 안 하지.
음. 음.
근데 헤어지지도 않고 피를 말리는 일들 이런 걸 또 생겨.
음. 음.
그러니까 이분들은 뭐 성주운을 이렇게 잡는다는 것보다 나의 어떤 이, 이 나의 어떤 각자의 이게 사주가 있고 각자의 이름이 있잖아.
음. 네.
그 이름에 크러치가 나지 않게끔 유지하는 어떤 일들, 어, 그런 일들을 무조건 그냥 해라.
보호하는 일, 아.
따지지 말고 좋아서도 하고 나빠서도 하라고 하는, 하는 일인데, 근데 이 사람들이 뭐 뭔가 돈이 어, 쪼달리는 사람보다는 그래도 부유하고 일이 잘 풀리는 사람들이 더 많아.
음. 음.
근데 명예를 따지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, 이 나이 되면은.
명예가 엄청 추락하는구나.
어, 그런 일들이 생기니까 그거 참 별것도 아니야 누추한 걸로 추락이 되는 것보다는 무조건적으로 해라. 어, 벌써 경고가 들어갔다.
음.
음, 그러니까 그 경고를 무시하지 말고, 아, 일하다가 뭐 다쳤네.
음.
아, 일하다 보면 이런 일이 생기지.
음.
아, 뭐 이, 이성 관계에서는 뭐, 뭐 가정을 지키면서 애인도 지켜야 돼. 그러면 이 정도쯤이야.
음.
이렇게 우습게 넘어가지 말라라는 거지.
음.
모든 게 그 작은 거 하나로 다 흔들리는 일들이 오니까 무조건적으로 해라, 이런 <laughs> 얘기를 해주고 싶어. 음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